<clears throat> 자, 제가 이번에 오랜만에 지갑을 바꾸게 됐어요. 그래서 이번에 제가 산 거는 벨루티 지갑이고요. 이렇게 봉투 하나랑 이렇게 패키지 해가지고 보내주셨습니다. 우선 봉투 안에는 <clears throat> 뭐 간단한 보증서 같은 거, 그 다음에 판매해주신 분 명함. 가격은 66만 5천 원이고요. 이렇게 밀어서 나오는 형태네요. 이렇게 돼 있고요. 제가 선택한 색상은 이게 그레이색이라고 해야 되나요? 좀 어두운 톤이고요. 여기 뒷면에 요거 crest, 요게 뭐 벨루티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예쁘게 본다고 하시더라고요. 제가 그래서 본 것 중에 제일 무늬 괜찮은 걸로 골랐습니다. 안에는 카드칸 3칸, 그리고 여기도 카드칸 2칸 이렇게 있고요. 여기 안쪽에 이제 지폐를 접어서 넣을 수 있는 칸 요 정도 딱 있고, 기본 구성은 간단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이제 벨루티를 처음 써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, 요게 따로 뭔가 그 샘플 진열용이랑 판매용이 나눠져 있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일부 제품은 조금 이제 사용감이 벌써 있어 보이는 그런 제품들이 보여서 조금은 아쉬웠습니다. 네, 일단 요 지갑 저도 비싸게 이번에 처음 구매해 본 만큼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카드 왼쪽에 2장, 오른쪽에 총 3장 넣었고요. 중간에 이제 지폐 넣었고, 뒷면에 이제 교통카드 이렇게 넣어서 한 6장 정도 들어가고 지폐 조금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